세상엔 여러 종류의 관계가 있다. 하늘이 허락한 관계, 그리고 절대 만나선 안 되는 관계.
거의 뭐 죽일 것 같은 그 정도로. 아우, 너무 무섭고 막 섬뜩하고 그래요.
영화 추격자 보셨죠? 네. 그건 비교도 안 됩니다. 얼마나 집요한지.
보는 이들마저도 숨졸이게 만드는 영화 추격자. 그런데 그 공포를 뛰어넘어 누군가에게 매일 죽을 듯 쫓기는 녀석이 있다? 뛰고 뛰고 또 뛰고 살고 싶다면 무조건 놈을 피해야 한다는데 지금부터 그 살벌한 추격전이 시작됩니다. 제보를 받고 찾아간 곳은 보기만 해도 답답한 가슴이 뻥 뚫리는 천혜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제주 아일랜드. 모두가 힐링의 꿈을 안고 찾아오는 치유의 섬. 이곳에 나 죽겠네 나 죽겠네 킬링 직전에 살아도 사는 게 아닌 녀석이 있다는데. 아니 그런데 해가 중천인데도 낮잠을 즐기는 팔자 부러운 녀석들만 보인다. 얘는 아닐 테고 얘도 아니겠지.
어디가 있지? 얘가 하도 쫓겨가지고 지금 어디 숨어 있어요.
네.
숨어 있다고요? 평소 녀석이 자주 발견된다는 주요 은둔 장소를 수색하기 시작했는데 어디 보자. 요 밑에 숨어 있으려나? 어디? 없네. 야, 너 어디 있는 거냐? 그때 차 밑에서 뭔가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됐다. 혹시 너니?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오늘의 주인공 발견!
저놈들이 보기만 하면 좋아서 그래요.
예. 네. 얼마나 심해요?
아주 말도 못하죠 그냥.
아니 도대체 누가 그렇게 무섭게 쫓나 했더니 세상의 추격자는 다름 아닌 요 오리 형제란다.
잠깐만요. 닭 우리가 접수하고 가실게요.
그러고 보니 녀석들 뭔가 냄새를 맡고 이곳에 온 모양. 차 밑에 숨어있는 닭 주변을 계속해서 맴도는데
닭은 포위됐다. 닭은 포위됐다.
행여 발견될까 숨소리조차 죽이고 있는 상황. 다행히 오리 형제는 그냥 지나쳤다. 그런데 하늘이시여, 왜 하필 지금 이 순간 저 차를 꼭 빼가셔야 했나요? 왜 지금?
<laughs> 너 거기 있었니?
나 봤어. 이때를 놓칠세라 무서운 속도로 닭의 뒤를 쫓기 시작하는 오리 형제. 이것이 바로 보는 이들마저 공포에 떨게 한다는 그 살벌한 추격전. 오리 형제는 닭이 가는 곳이라면 지구 끝까지라도 쫓아갈 살벌한 기세다. 야, 너희들 무섭다 무서워.
난 숨도 제대로 못 쉬어.
굉장히 집요하게 기다리고 찾고 꼭 군사작전 <laughs> 이렇게 <laughs> 잠복도 하고 막 그래요.
평소 닭이 잘 다니는 동선을 미리 파악하고 있다는 오리 형제. 닭이 안 보일 땐 이렇게 잠복해 있다는데.
오, 얘네도 숨어 있어요?
어디서 통닭 냄새 안 나? 응?
둘이 꼭 괴롭히네요.
아직 안 나.
그런데 오리 형제가 잠복해 있다는 사실을 전혀 눈치채지 못한 닭이 무심코 그곳을 지나간다? 야야야야야, 와와와, 도망가 빨리 도망가.
안 돼요. 옆으로 돌아가요.
하지만 오리 형제에게 이미 촉이 왔다. 촉이 왔어. 설마 설마 조심히 올라오는 닭을 녀석들이 봤다 봤어 봤어 봤어. 어이구, 하늘도 무심하다. 원망할 새도 없이 그렇게 또다시 시작된 쫓고 쫓기고 쫓고 쫓기고. 그러다 잡혔다 잡혔다. 아, 다행히 위기 모면 하나 싶지만 닭은 언제나 오리 형제들 레이더망에 걸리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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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지?
야, 결국 형제 추격단 닭을 붙잡아서 깔아뭉개고 사정없이 쪼아대며 공격하기 시작하는데, 야야야야, 그만해 그만. 야, 무슨 일인지 저기 대화로 하자. 대화로. 저 닭 저 어떡하니?
제3장 끼어들지 마라. 쟨 좀 혼나야 된다고. 쟨 좀.
다른 닭은 다른 오리가 건들들 안 해요.
아, 전혀?
예, 전혀 안 건드려요.
오호, 유독 한 마리의 어미닭만 공격한다는 오리 형제. 그러고 보니 정말 다른 닭들은 쫓아가 쫓고 뭐 공격할 의사가 전혀 없어 보인다. 오히려 너무 무관심에 섭섭할 정도. 아니 그런데 왜, 무엇 때문에 그 어미닭만 하루 종일 쫓아다니고 이렇게 만나기라도 하면 눈에서 빠지직 레이저 발사! 이야, 미친 듯이 쫓아다니며 닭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건지. 어허! 게다가 역할 분담도 확실하다. 주로 공격을 하는 건 형님오리, 전방에서 닭을 물고 뜯는 공격을 담당한다. 이때 아오리는 닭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주변을 포위하는데, 아, 저 닭 팔자도 참 사납다 사나워.
네.
아, 오리가 닭을 집요하게 막 잡아먹을 것처럼 깔아뭉개고 올라타고 막 여기를 막 쫓고 막 이러는 게 너무 불쌍해요, 닭이.
어디 숨었어? 어디 어디 빨리 나와 빨리. 어라, 저것 봐라.
뛰어봤자 벼룩, 숨어봤자 늘 오리 형제 시야 아닌 어미닭. 집안에서도 안전지대란 없다. 아휴, 구석에 숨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 시간은 흘러가고 졸음이 쏟아져도 오리 형제의 달걀에 대한 집착은 가실 줄 모르는데 결국 지켜보던 아주머니가 나섰다.
나가 나가 나가, 청소해야 돼. 나가, 얼른 나가.
청소를 핑계삼아 오리 형제 강제로 밖으로 내쫓아보는데,
미안해, 나중에 싱싱한 달걀로 갚을게요.
하루 종일도 안 나와.
야, 근데
하루 종일도 안 나와요?
네. 일할 때 와서 숨어도 불쌍해서 놔둬요 그냥.
아, 그래요?
다행히 아주머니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난 어미닭. 어느새 방으로 들어와 어이구 거울 속 자신을 들여다본다.
이건 아니지. 내 벼슬 상한 것 좀 봐. 나 이래도 양반집 자손인데 내 신세가 이게 뭐야.
그런데 어느새 오리 형제는 다시 집안 진입 시도 중.
쟤들 한번 싸워봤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닭이 없다고? 닭이 없다고? 우리가 그 말을 믿을 줄 알아? 오리가 없으면 없었지?
일단 가는 척하다 유턴! 와, 얘네들 정말 못 말리겠다.
봐요, 둘이는.
가 빨리.
아, 분명 저기 있는데 그냥. 안 되겠다. 일단 이보정지를 위한 일부 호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쪽, 이쪽, 이쪽.
세상 어디에도 없는 철천지 원수. 야, 그런데 도대체 너희들 어디서부터 뭐가 잘못된 거니? 어?
우리 어릴 때 애기들 때 저 닭, 이 꼬리 없는 닭이 자기들을 못 살게 해가지고 이제 자기들이 성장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자기들이 이제 크니까 이제 이 닭을 못 살게 구는 거예요. 막 그냥.
아니, 그러니까 복수혈전이라고요? 올봄의 어느 날 새끼 오리 형제를 이곳에 새 식구로 맞이하게 됐다는데, 하지만 이를 못마땅하게 여긴 한 어미닭이 새끼 오리 형제의 먹이를 다 뺏어먹고 심지어 시종일관 부리로 온몸을 쪼아대며 새끼 오리 형제를 괴롭혔다고 하는데, 그 시절 원한이 쌓여 오리 형제 가슴 복수심이 남았고,
형아, 우리 크면 저닭 혼내주자. 그래, 그날이 올 거야.
그렇게 때를 기다려 한 달 전부터는 늘 당하기만 하던 오리 형제의 반격이 시작된 거라고. 당시 장닭을 등에 업고 기세등등했던 어미닭은 이젠 어딜 가고, 어미닭 체면이 정말 말이 아닌데.
왜 그랬어요?
아, 그러게요.
게다가 이 어미닭이 당하는 것을 옆에서 지켜본 다른 닭들, 이젠 오리 형제가 지나가기만 해도 그냥 벌벌 떤다 떨어. 아이고, 오리 형제의 존재 자체가 이 집안에선 두려움의 대상이 돼버렸다.
하도 많이 보니까 겁을 먹는 거지 이제. 근데 예, 저렇게 공격은 안 해요.
겁을 먹어요?
심지어 저 등치 산만한 개들마저도 오리 형제를 무서워한다는데. 쟤네들 완전 깡패야.
깡패. 그러니까 착하게 살아라. 아니면 너 오리부리로 맞는다 확 그냥.
상황이 이렇다 보니 밥을 먹다가도 오리님 행차하시면 벌떡 일어나 자리를 비켜줘야 한다는데, 남 먹던 개밥도 뺏는 저 오리 형제, 아유, 아주 기세등등이다.
뺏어 먹는다 오해들 하지 마시오. 오리는 원래 잡식이니까 게살이도 우리 거야. 응?
그때 개들은 뭐하나 봤더니 너 자는 거니 자는 척하는 거니?
자는 척해 하니까 카메라 쳐. 찍히면 곤란해. 자는 거야 우리.
그렇게 천상천하 유아독존의 오리 형제의 만행은 계속되고 있었다.
오리 형제가 말 거는 거조차가 싫은 거예요.
그날 저녁, 게스트하우스를 하는 아저씨는 여행객들의 저녁 식사 준비에 한창 바쁜데, 해가 져도 오리 형제는 그 녀석 닭 찾느라 또 정신이 없는 모양. 평소 달게 운둔처를 모두 꿰뚫고 있다는 오리 형제. 아니나 다를까. 아휴, 어둠 속에서도 귀신처럼 어미닭을 찾아낸 다음 어허허 맹추격하기 시작하는데, 녀석들아 이제 좀 그만해. 니들은 잠도 없냐? 한숨 좀 돌리고 가자. 어?
닭부리에 쪼여봤어? 당해보지 않았으면 참견하지 마. 닭부리에 쪼여 봤냐고 진짜. 아 그냥.
그러게 넌 왜 그 남을 괴롭혀가지고 지금 고생을 하고 있는 거냐? 아유. 밤이 깊어도 오리 형제의 불타는 복수심은 꺼질 줄 모르고, 게다가 주변에 산짐승이 워낙 많아 닭장에 가둬놓고 기를 수도 없는 노릇이라는데, 아휴, 너를 어쩌면 좋니? 어미닭아 떨리니? 어, 너 들킬까봐 나도 떨린다. 야, 나도 떨려.
거 참 이상하다. 좀 전에 분명히 이쪽으로 온 것 같은데 형 못 봤어 형?
오, 그러게 이쪽이었는데 어디 갔지?
너무 집요하게 하니까 오죽하면 제가 그냥 오리를 잡아서 막 혼냈어요. 가둬놓기도 하고. 그런데 안 되더라고요.
아니, 억울한 심성은 알겠다만 이러면 너희가 더 나쁜 사람, 아니 나쁜 오리가 되는 거야.
아우 다리 지나 죽겠네. 화장실도 가고 싶고.
그날 밤 오리 형제는 밤새도록 그 자리를 지켰다. 다음 날 이른 아침, 여행자들은 다음 여행지로 향하고 오리 형제가 잠든 사이에 몰래 해변으로 피신해온 어미닭. 아유, 모처럼 삶의 여유를 즐기려는데, 그런데 뭐지? 이 스산한 기운은? 깜짝이야. 야, 얘들 바닷가까지 쫓아나왔네.
당연하지 당연하지. 지구 끝까지 간다고 했잖아. 여기까지 바닷가 못 찾아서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느새 뒤따라온 오리 형제. 그리고 또다시 펼쳐진 해변에서의 무시무시한 추격전. 더 이상 빠질 꽁무니도 없지만 닭 꽁무니 빠지도록 도망가고 오리 발바닥에 굳은 살 박히도록 또 쫓아가는데, 이렇게 사는 거 안 피곤하니? 안 피곤해요?
아니 이건 숙명이야 숙명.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어? 내 가물은 이쪽이다 이쪽.
반대편 쪽으로 가는 오리 형제를 확인하고서야 그제야 고개를 드는 어미닭. 그런데 이제 보니 녀석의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보인다. 아유, 그동안 얼마나 물어뜯기며 산 거야.
털 다 빠졌어요.
아유, 아무리 과거의 죄값을 치른다고 하지만 더 이상 어미닭을 그냥 둘 수는 없는 법. 서둘러 병원에 데리고 왔는데,
염증이 심하시네.
여기가 염증까지.
뭐 세균이나 이런 게 있는지 감염이 돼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 진단서 좀 꼭 끊어주세요.
혹시 몸에 큰 이상이 있는 건 아닌지 검사가 이루어졌는데, 어떻게 선생님 녀석 괜찮은 건가요?
뭐 털 빠지고 피부에 세균 감염 있는 거 말고는 특별한 뭐 건강 상태에 문제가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휴, 다행히 털 많이 빠진 거 말고는 뭐 큰 문제는 없는 상태. 그런데 선생님, 오리들이 진짜 닭한테 복수하려고 이 난리를 부리는 건가요?
오, 따가워. 조류들이 아기 때 엄마를 기억하는 것처럼 어릴 때 그렇게 공격을 당했다면 그걸 기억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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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암컷 오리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그런 이제 스트레스가 생겨요.
아, 이제야 오리 형제의 그간 행동들이 조금은 이해가 되네요. 그로부터 며칠 뒤, 짠짜잔, 오리 형제에게 찾아온 새로운 가족, 바로 암컷 오리다. 닭한테 집중돼 있는 오리 형제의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려보려는 시도인데, 어휴 이뻐라.
자, 여자친구 가봐. 남자친구 가봐.
<laughs> 처음에는 쑥스러워서 암컷 오리들한테 다가오지도 못하더니 이내 언제 어미닭을 쫓았냐는 듯이 암컷 오리들에게 온 정신이 팔린 녀석들.
아직 노래요.
야, 이거 효과 좀 있다 있어.
우리 오리가 저 암컷 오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좋아해요?
네.
날씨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내친 김에 제주 올레길로 신혼여행까지 가기로 했는데,
야, 너네들 신혼여행지다. 너네들 신혼여행 온 거야, 여기?
아유 그래, 어두운 과거는 여기서 안녕해라, 그냥 안녕. 응? 예쁜 암컷 오리들과 함께 새 출발을 약속하는 오리 형제. 이제는 닭 미워하지 말고 암컷 오리들 사랑해주는 데 시간을 쓰렴. 알았지? 바닷물의 옛날 일을 모두 다 씻겨내는 경건한 의식을 치른 뒤 희망찬 내일을 향해 날갯짓을 하는 것으로 신혼여행이자 치유여행은 끝! 자, 이제 마지막으로 주인 아저씨에게 남은 가장 큰 숙제가 있다고 하는데, 바로 어미닭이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은신처를 만들어주는 것.
자, 새 집으로 들어가 봐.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서 살아. 들어가.
사람들 보호 아래 편히 쉴 수 있도록 현관 바로 옆에 마련된 어미닭만의 러브하우스다. 아이고, 마음에 드나 본데.
이제 서로 안 싸우고 알 낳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죄를 지으면 죄값을 치러야 한다는 다소 살벌했던 오리 형제의 복수열전. 그런데 진짜 복수는 너희들이 잘 사는 걸 보여주는 거란다. 닭 쫓기는 이제 그만. 암컷 오리들이랑 새 삶을 살아보자꾸나. 약속!